들어봐. 정치도사가 대선을 앞두고 보수가 어떤 통합을 이뤄내려고 하는 건지 알려주겠단 말이야. 사실 현재 시점에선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에 거는 보수의 기대가 어느 때보다 높은 상황이라 할 수 있겠단 말이야. 한덕수 권한대행의 경쟁력이 높다는 건데 그건 여론조사 수치를 봐도 충분히 알 수 있는 부분이라고. 대체로 알려진 한덕수 권한대행의 이미지는 경제와 정직 아니겠어? 여기에 최근 들어선 개헌과 통합이라는 정치적 키워드도 갖게 됐지. 한덕수 하면 사실 보수냐 진보냐 이렇게 갈라서 볼 수 없는 위치에 있잖아. 노무현 정권에서부터 지금까지 진보 보수 정권의 경험을 두루 갖추고 있는 장점 때문이겠지. 국민들은 지금 극심한 갈등을 해소해줄 누군가를 찾고 있잖아. 거기다가 정치 시스템 재설계해서 앞으로의 갈등까지 줄여보자는 목소리도 높고 말이요. 대통령의 권한을 분산시켜서 말이지. 여야의 갈등을 줄여보자는 건데 그건 개헌을 통해서만 할 수 있고 그걸 밀고 나갈 사람으로 한덕수 권한대행을 낙점한 거지. 중도층에서도 마찬가지요. 이른바 적폐라는 이름의 보복 정치나 권력욕으로 독이 가득한 눈으로 세상을 보는 정치인보다는 대화와 타협, 거기에 정직한 모습의 정치인을 원하는데 한덕수가 적임자라는 평이 나오고 있단 말이요. 다만 아직까지도 한덕수 권한대행이 출마 선언을 안 했기 때문에 우리의 차기 지도자라고 확언하기는 어려운 시점이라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한덕수의 존재감은 정치권에서 상수로 간주되고 있지. 실제로 출마 시기에 대한 보도들도 나오고 있잖아. 게다가 국민의힘 경선에 나선 후보들도 모두 한덕수 권한대행이 출마한다면 단일화를 해보겠다고 언급할 정도라고. 보수 일당의 후보와 한덕수 권한대행이 손을 잡으면 이번 대선에서 경쟁력이 충분히 생긴다는데 이견이 없을 정도라 말이야. 이걸 두고 한덕수 현상이라고 말하면서 기대감을 갖는 지지자들도 상당한데 보수 정권의 재창출을 위해서 유일한 대안이라는 인식 때문이겠지. 이런 정도라면 보수의 최종 대선 후보는 한덕수에게 달려있는 거 아니겠냐고. 여기까지.